좀 싫어. 그래도 네가 그래야 도개가 안 돌아가. 한쪽으로 네가 너무 돌아가서 꺾여 잘못하면. 꺾이면 다 휜대, 쫑아. 참어. 먹어, 쫑아. 네가 혼자 먹어봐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 아유 이뻐라. 아이 이뻐라. 혼자도 맘마 먹어요 이제. 꼬몽이 왔어. 엄마한테 꼬몽이 왔어? 아이 예뻐. 형아 지금 휠체어 걷는 거 연습시키는 거야. 너 다리 조심해야 돼, 우리 애기. 쫑아 먹고 싶어.